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봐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라해.
그냥 유튜브 라이브. 따라라 따라라 내가 네 누나야. 따라라 따라라 내가 네 누나야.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내 누나야.
빵개랑 뭐야?
어? 뭐지?
100점.
87.
87점. 괜찮아.
완전 취해버렸어요.
너가
나 여기 있어.
아, 그래? 시원하네. 아, 진짜. 아무도 안 왔네. 이거?
제발 사랑하지 마. 알고 보면 내가 잘 속상해. 예. 그래 나를 지켜봐. 당장 내일이라는 끌 수 있게. 성적사 걸렸다 망했다 사랑이 가지면 너를 잡아주니까 사랑조차 우정조차 말을 하지만 아주 아우가 지는 건 싫을 테니까 매일매일 내가 돌아보게 됐으니까 어떤 말들로 눌러보내지 말고 거예. 아 진짜 내 정신이 난 힘들어. 아무것도 할 수가 난 싫어. 없이는 살 수가 없어.
시간을 더럽게 날가고 나이만 들어 죽는 사람 할 일을 더럽게 많은데 하고 싶은 건 하나도 없어. 세상이는 내게 사고 당신 시선 따갑지. 어른들과 같이 어린애 있는 끼는 훌쩍 자랐지. 어린 적적 나만은 남은 항상 내 길을 원냐. 다른 전혀 달리 이해 못해. 나도 몰래 발전해 없이 지내지. 성숙지가 깨어나는 생각 완벽가. 난 지금 난 지금 고파야 내 데려가줘요. 이곳이 너무 힘드니까 며칠 동안만 이라도 숨쉴게. 아이 진짜 내 정신이 난 힘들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맨정신이 난 제일 싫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시간을 들어 죽는 사람 할 일을 더럽게 많은데 하고 싶은 건 하나도 없어. 난 모든 게 두려워. 비가 없는 깜깜한 이 밤에 차가운 세상이 난 너무 힘이 겨워. When I do 아직도 이곳에 홀로 남아 너 하나만 믿고 일어나 맨정신이 난 힘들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맨정신이 난 제일 싫어. 너 없이는 살 수가 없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성우가 내가 성욱이야.
성욱이?
어. 성우가.
내이가 내
조금 아쉬운걸요? 다음 곡은 화이팅 화이팅!
성우가.
성욱이가 내이라.
어. 성우가.
창비.
당신이 나의 동반자,
예약해.
영원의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성우가 노래방으로 올래?
잘 사고 못 사는 거 아무나 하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성우가 아까 부른 거? 맨정신!
영원한 동반자여.
아까 내가 부른 게 맨정신이야.
당신의 나의 동반자,
성우가 노래방으로 와. 여기 15번.
영원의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15번 방으로 와. 성우가
당신과의 만남이었어. 잘 사고 못 사는 거 아무나 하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올 수 있으면 지금 저기 15방 방으로 와.
영원한 동반자여.
노래방으로. 우리 지금 8곡 남았어. 올려면 와. 나 기다리고 있을게.
성욱이야?
어.
당신의 나의 동반자, 영원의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부른 거 아니야 지금?
성욱이야.
선물.
성욱아.
나갔어.
당신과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빵이잖아 지금.
만남이었어.
빵이야?
잘 사고 못 사는 거 아무나
나갔는데?
나갔어.
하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들어오겠지.
영원한 동반자여, 영원한 동반자여, 영원한 동반자여.
나갔네.
지금 성욱이 오고 있나? 재훈아, 한번 성욱이한테
어,
전화해봐, 지금.
전화를 해봐.
어. 안 받을 수도 있어, 아마도.
오고 있나 봐봐.
한번 해봐.
알았어.
다음 나야.
전화해봐, 지금.
어,
마이크 뒤에잖아.
황홀한 노래 실력 완전 취해버렸어.
안 받는데?
문자로 해봐.
알았어.
카톡 있지 너?
어, 카톡 있지?
한번 해봐.
응.
뭐야?
창기. 오랜만에 창기.
창기?
성욱이가 좋아하는 거.
안 떠도 안 해?
노래방으로 오라 그래 경원아.
알았어.
안 깨네.
에 누구인가 가까이 와보시게.
카톡 왔어?
옳지 조금만 더. 그래 얼씨구 좋다. 좋다. 겁없이 밤길을 거느니 나그네여.
야, 하나야. 한 명이야. 야, 그동안. 한 명, 한 명, 한 명.
내 말씀 들어보. 나무니 종종 뒤 물 한잔 마시며 잠시 쉬어가오. 나무 아미타불 신령님이 보아사. 나무 아미타불 신령님이 나는 올해로 스물하나가 된 청년인데 범을 잡을 나무 아미타불 우그리를 해보자. 내 목숨이 부모님 묻혀있을지 우그리를 해보자. 미쳐난 종들이 언제고 거기서 있을지. 나무 사이에는 흑식님이 연못의 바닥에는 수서르기에 벽국 너머에는 불사조가 나그네는 지혜는 도깨비가 교교하다 휘영청 마늘에는 세월의 얼쑤 두근대는 영산에 호랑님이 행차 옵친다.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그래 어디 한번 어깨춤을 정실 저정실 어뜻하는 애도 재주를 보셨구나. 이곳이 너의 무덤이로다. 얼씨구 좋다 어절씨구 좋다. 우리 모두 함께 어깨춤을 정실 저정실 눈을 뜨면 사라질 꿈주여 이밤 산문의 갈기 뒤에서 너를 데려가겠다.
놀아.
성욱이한테 카톡 안 왔어?
아니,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어, 안 왔나 봐. 그래서 진짜.
한 곡 더 듣고 싶은 실력 불러줄 거죠?
92 괜찮아.
단 누구야?
나야, 내가.
너 예약 안 해?
예약했잖아, 병원이.
병원이?
응.
뭐 했어?
나 솔직히
나는 사랑을 채워줘요. 당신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을 사는 사람, 나는 웃어주세요. 당신을 사랑하면 좋아요. 나는 사랑하면 좋아요. 나는 인생을 당신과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인생은 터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는 사랑을 채워줘요. 배터리가 다 됐나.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참 좋아요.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이 다 돼서 주세요, 주세요. 가슴이 넘쳐 떨어져 주세요. 사랑이 그대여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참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별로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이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이 곁에 있다면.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좋아요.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니다.
아직 안 들어. 사랑의 배터리.
성욱이 전화도 안 받고. 80점!
감동을 주는 눈의 솜씨 정말 대단해요.
딱 80점.
안 왔어. 얘는 나 사다시 좀 갔다 올게.
어.
어?
갔다 온 거야.
나를 사랑하는 부끄럽지 않아요. 지금 모습 그대.